사랑 영화의 대명사 중 하나인 노트북입니다. 아, 처음에는 먼저 shadowing을 먼저 하겠습니다. 무자막, 영어 자막, 그리고 통합 자막 이런 식으로 shadowing을 하고 어, 그리고 오늘 부분이 마무리되면 이제 영상 중후반부에는 이제 표현들을 조금 더 확장해서 상황에 대한 설명과 그리고 유사 표현들까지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Hi, what's your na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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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what's your name?
Wanna dance with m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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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not?
'Cause I don't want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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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Allie, you want to ride the Ferris wheel? Hey, Allie, you want to ride the Ferris wheel? Hey, Allie, you want to ride the Ferris wheel? Hey, Allie, you want to ride the Ferris wheel? Hey, Allie, you want to ride the Ferris wheel? Hey, Allie, you want to ride the Ferris wheel?
I'd love to.
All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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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영상에서 나온 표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 표현들도 있고 신경을 써야 되는 표현들도 있고 어, 다양한 표현들이 있고요. 그리고 비슷한 의미의 다른 표현들도 가지고 왔으니까 간단하게 같이 소리내어 하시, 읽어보시면서 어, 문장을 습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Hi, what's your name? Hi, what's your name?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누군가에게 처음으로 이름을 물을 때 쓰는 가장 기본적인 표현입니다. 격식 없이 이제 친근하게 다가가고 싶을 때 많이 사용하죠. 지금 영화의 주인공들이 처음 만나는 장면입니다. Can I get your name?
성함을 알 수 있을까요? Can I have your name? 실례지만 성함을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제가 뭐 해석의 뉘앙스는 다르겠지만 어, 모두가 이름을 물어보는 표현입니다. What's your name? 조금 더 친근한 표현인 것 같아요. Hi, what's your name? 약간 조금 더 신경을 쓰면 Can I get your name? Can I have your name? Step right up here. Step right up here. 이건 step up이죠. Step up. 그래서 step right up here. 여기 바로 여기로 오세요. 그래서 이쪽으로 오세요 라는 뜻입니다. Step right up here. 보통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모으거나 어떤 장소로 오라고 할 때 이제 그렇게 말할 때 쓰이고요. 주로 상업적 목적이나 행사장에서 호객행위를 할 때 많이 들을 수 있죠. 그래서 이 영화 장면에서도 이제 주인공의 대사가 아니라 주인공이 지나갈 때 이제 뒤에서 들리는 소리입니다. Step right up here. Come on over. Come on over. Head on over. Head on over. Come on in. Come on in. 이런 비슷한 표현들이 있죠. You want to dance with me? You want to dance with me? 이 dance 자리에 다른 동사를 넣을 수 있어요. You want to eat with me? You want to study with me? So you want to dance with me? 나랑 춤출래? 나랑 뭐뭐 할래? 할 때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어, 특정 활동을 함께 하자고 제안할 때 아주 캐주얼하게 물어볼 수 있는 표현이에요. 뭐 같이 춤출래? Do you want to dance with me? 같이 노래할래? Do you wanna sing with me? You wanna sing with me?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상대방의 동의를 묻는 형식으로 to 다음에 다양한 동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Wanna hit the dance floor? Hit the dance floor. 어, dance floor hit 한다는 게 무슨 말씀, 무슨 말이죠? 그래서 hit, 발로 두드리는 거죠. Hit the dance floor. 춤추러 갈래? Care to join me for a dance? 춤 좀 추실래요? Care to join me for a dance? How about a spin? How about a spin? 이런 표현들이 있다라고 합니다. No. 지금 남자 주인공이 여자 주인공에게 춤출래? 하니까 아니 이렇게 하고 있죠. 가장 짧고 직접적인 부정 또는 거절의 표현입니다. 단순하지만 단호함을 나타내며 어, 상황에 따라서 무례하게 들릴 수도 있으니까 이제 표정이나 어, 그런 톤들을 조금 신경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어 실력이 조금 어, 유창하면 다양한 표현들이 있겠지만 어, 생각이 안 나거나 이럴 때 no라고 대답할 때가 있잖아요. 그때 어, 단호하게 no 이렇게 할 거면 no 이렇게 하면 되겠지만 어, 그런 게 아니라면 조금 더 표정이나 이런 거를 어, 조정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예를 들면 어색한 소개팅 상대가 엉뚱한 질문을 할 수도 있죠. Are you really into collecting weird antique spoons? 이렇게 물어봤을 때 아, 우리 weird 하면 이상한 이거든요. 이상한, 뭐 익숙하지 않은 antique, 어, 그런 골동품 스푼에 be into 관심이 있어요 라고 하니까 no, definitely not. 아, 완전 아니에요. 어, 전혀 아니에요. 이렇게 어, 뭔가 말을 했을 때 동의하지 않는다, 어, 그러고 싶지 않다 이런 표현에 대한 답변이죠. 비슷한 표현으로는 not really, 그다지 그렇지 않아. Not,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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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laughs> I'm afraid not. 아, 유감스럽게도 그렇지 않아요. 정중한 거절입니다. Why not? 아, 이 why not은 문맥상 다양한 의미가 있어요. 된다라는 말, 이 된다라는 말로 주로 쓰이겠죠? 왜 안 돼? 왜 안 되겠어? 당연하지. 된다는 말입니다. 어, 상대방이 어떤 것을 거절했을 때 그 이유를 묻거나 당연히 해야 할 것 같은데 하지 않는 이유를 궁금해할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보통은 우리가 여기 종종이라고 나와 있는데 어, 실제로 이제 대화문에서 많이 보는 것은 why not? 왜 안 되겠어? 되지. 이런 표현들을 자주 보실 수 있어요. 어, 이렇게 긍정적인 의미로인데 오타가 났네요. 재능이 있는 친구가 오디션을 망설일 때 You've got the voice. 너는 목소리도 있고 the look, 외모도 가지고 있어. You should totally try it out. Try out. 아, 완전히 시도를 해봐야 돼. Why not? 왜 안 해? 당연히 해야 돼. 이렇게 왜 안 해? 당연히 해야 돼. 이런 맥락에서 쓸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맥락에서 아, 당연히 되지. 왜 안 돼? 이런 맥락이죠. 어, 그래서 and why not? 그리고 왜 안 되는 건데? What's stopping you? 무엇이 널 막는데? Seriously, 진지하게 물어보는데 why not? 왜 안 되는 건데? 이렇게 해서 문맥상 왜 안 돼? 왜 안 되는 거야? 이제 이런 표현으로 어, 쓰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Because I don't want to. 그래서 want to. Because I don't want to. 그래서 아, why not가 세트인 거죠. 그러니까 춤추자고 하니까 싫다고 했죠. 왜 안 돼? Because I don't wanna. 싫어. 시, 싫어. 이렇게 말해주는 겁니다. 의미 없어. 그냥 싫어. 구체적인 이유 없이 간단하게 거절 의사를 표현할 때 사용하죠. 다소 단호하거나 무례하게 들릴 수도 있으니까 어, 정말 싫을 때, <laughs> 그냥 싫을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I'm just not feeling it. 아, 내, 아, 내키지가 않아. It's not my thing. 아, 내 스타일 아니야. I'd rather not. I'd rather not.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런 거죠.
Hi, Ali, you wanna ride the Ferris wheel? 우리 Ferris wheel 하면 대관람차, 대회전 관람차 말하는 거야. Ferris wheel. 그래서 ride, 우리 Ferris wheel도 이제 놀이기구죠. 그래서 ride 했습니다. Ride the Ferris wheel. 그래서 you wanna, you wanna. 그래서 우리 wanna 하면 뜻이 뭐냐면 그 뜻이 아니죠. 이 wanna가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you want to에서 이 want to가 줄였을 때 발음으로 인해서 you wanna, you wanna, you wanna, I'm gonna, I'm gonna 이렇게 하죠. 그래서 you want to의 패턴형으로 상대방에게 할, 어떤 활동을 제안할 때 wanna, do you wanna, you wanna 이런 식으로 쓰면은 조금 더 캐주얼한 뉘앙스입니다. 느낌을 줄 수 있는 거죠. Do you feel like riding the Ferris wheel? 어, 관람차 탈 수 있겠니? How about we ride the Ferris wheel? 우리 Ferris wheel 타는 게 어때? Fancy riding the Ferris wheel. 이거는 좀 실용에서 실용편에서 많이 나온 표현이죠. Fancy 이런 표현이, fancy 표현이 실용 그런 영화나 이런 데서 어, 종종 보입니다. Fancy riding the Ferris wheel. 어, 관람차 탈래? 이 fancy라는 표현이, fancy라는 이 단어, 단어죠. 동사가 원하다, 하고 싶다라는 뜻입니다. 원하다, 원하다, 하고 싶다라는 뜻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위에 보면 feel like도 뭐뭐 하고 싶다 이런 뉘앙스잖아요. 그러니까 뭐뭐 하고 싶다. 그래서 비슷한 표현으로 쓰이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이제 fancy라는 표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 영화 이런 데서 자주 볼 수 있는 표현입니다. I'd love to. 이것도 우리가 자주 볼 수 있는 표현이죠. I'd love to. 그러고 싶어요. 보통은 이제 이렇게 쓰죠. 그러고 싶네요. 그래서 상대방의 제안을 아주 기쁘게 수락할 때 또는 매우 공손하고 어, 이런 뉘앙스를 줄 수 있는 긍정적인 표현입니다. Yes나 okay보다는 어, 하고 싶어. 약간 이런 느낌이죠. 자, 그 직장에서 면접, 꿈에 그리던 직장에서 면접 후 이제 다니시겠습니까? 를 물어보는 거죠. We'd like to offer, 제공하고 싶어, you, 당신에게 the position, 일자리를. Would you be interested? 흥미 있습니까? I'd love to. 정말 하고 싶어요. 비슷한 표현으로 That sounds fantastic. <gasps> 아, 이거죠. Absolutely, absolutely. 당연하죠. Count me in. Count me in. 나도 끼워주세요. 그래서 하고 싶다라고 할 때 I'd love to, that sounds fantastic, absolutely, count me in 이런 표현들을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그 살펴본 그런 표현들을 한번 쭉 들어보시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Hi, what's your name?
Want to dance with me?
No.
Why not?
Because I don't want to.
Hey, Allie, you want to ride the Ferris wheel?
I'd love to.
All right.